여호와께서 보세에게 이르시되, 반월이에 들어가라. 그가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왕관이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내니 아이고 금에서 행한 일을 듣고, 내가 그들 그, 그 가운데에서 해, 행한 표칭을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 여호와인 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반로에 들어가서 그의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 일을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배하지 아니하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섭렵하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 메, 내가 메뚜리를 경내에 들어가게 하니니 메뚜리가 지면지면 덮어서 사람의 땅을 볼수 없는 것이라. 메뚜이가 내게 남은, 남은 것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는, 남은 것을 먹으며 먹으며 너희를 외하여 들여서 자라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내 집들과 내 모든 신신의 집들과 모든 애국땅 애국사람의 집에 집에 가득하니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날 오늘까지 부지못하였던 것이니라 하셨다고 돌이켜 바로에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은 그들에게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 들이니까 그 사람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 여호수아였소 왕은 아직도 애굽의 아, 애굽의 망한 줄을 알지 못하니시니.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가 아 kahaku. Bose, I don't know. I don't know. Tashi, t 여 l l you only. I don't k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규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laughs> 바응을 소대장님은 이르되 내가 너희와 어린, 너희 의 어린 아들을 아이들을 그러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섭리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것이 구하는 반이라 이에 그들이 바로, 바로 앞에서 쫓겨 아, 나니라. 여호와께서 무생해주시되 애굽 땅 위에 내손을 내밀어 메뚜리를 애굽 땅에 올라와서 올라 올라가니하여 우박은 상하지 아니한 밭이 채소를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무생과 애굽 땅 위에 그를 지평에 두매 여호와께서 동풍이 일어나 일으켜 온남꺼북 바에 부자심에 부자심이 아침에 되니매 농풍이 메뚜리를 불어 들은지라. 메뚜리가 오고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의 내림에 그 폐행을 심이니 이런 메뚜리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리가 온땅을뒤덮어 모든 온 땅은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이 오백을 사은 상아재 아니한 밭의 채소와 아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이 쳐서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에게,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로가내이번만 나는 총국으로온사고나희는 여호와께 구하라 이 죽음만은 내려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 나가서 여호와께 구함에 여호와께 돌이켜 간년한 소풍을 소풍을 부리아 부리 메뚜리를 홍홍에몰아 넣으시니 일곱 땅에 메뚜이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은 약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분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무세에게주시되하늘을 행하여 내 손은 내밀어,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지 하라 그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무새가 하늘을 행하여 손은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도 서로 볼수 없으며 자기 수소에서 일어나는 장가 없으되 우리 이스라엘 자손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무사이를 불러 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손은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무사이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느님 여와들릴 제사와 번제물은 우리 하느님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심이며또 우리가 거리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섬기는지 알지 못하니이다 하고 하나. 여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약하냐 왕냥, 하셨으므로 그들은 본인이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니에 이르되, 나는, 너는 나를 떠나가냐 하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 보지 말라. 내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말씀하신 대로, 나, 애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 하리라, 아니, 하리이다. 아멘!